안녕하세요. 목포 팔도수산입니다. 오늘은 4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경매에 갔다 왔거든요. 물건이 많지 않아서 이번 주는 뭐 물건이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그나마 어제 좀 저렴하게 판매했던 먹갈치 오늘은 준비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생선 고등어 준비했고요. 한 상자에 이렇게 35마리씩 들어있는 중간 사이즈 고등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이즈는 뭐 30cm 이상, 37cm까지도 나오고 있지만 보통 30cm 이상, 35cm 내외로 보시면 되겠네요. 거의 밑에 있는 거는 아무래도 작은 게 안쪽에는 들어있을 겁니다. 위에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큰 거 들어있고요. 눈동자 먼저 한번 보시고요. 선도는 눈동자 보시면 아시겠죠? 보시고요. 냉동 고등어가 아니고 생물 고등어입니다. 지금은 고등어 자체도 많이 없어요. 고등어도 그래서 국민 생선이다 하는데 국민 생선 아니라고 우리가 막 농담으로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 바다에 고등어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에 가시면 보통 두 마리 10,000원 정도 아마 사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10마리 해가지고요. 45,000원요. 10마리 45,000원 드릴 거고요. 이렇게 한 상자에 10마리씩 포장을 해뒀습니다. 손질은 안 하고 이대로 갑니다. 배가 뭐 조업 나갔다 온 배가 많지 않아서 생선은 저도 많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선도 제일 좋은 걸로 고등어 준비했고요. 갈치도 소량 조기도 소량 나왔는데 조기도 너무 비싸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 기다리지 않고 구매를 하셔도 좋겠지만 한 15에서 한 17만 원 정도 한 상자당 비싸진 것 같아요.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그만큼 가격이 오름세더라고요. 사이즈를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 상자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31cm 나오는데 고등어가 이 상자가요. 안쪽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 자, 고등어가 꼬리가 접힐 정도로 들어오잖아요, 지금. 그래서 다 35cm 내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하고요. 고등어는 맛있는 참고등어입니다. 목포에서 경매 받은 거고요. 목포 수협에서 다른 지역 것이 아닙니다. 목포에서 경매 받은 거고 비손질로 갑니다. 10마리 해가지고 금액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45,000원입니다. 저도 여기 시장 안에서 두 마리에 10,000원에 판매를 하는데 10마리 하시면 무료 배송해서 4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씩입니다. 감사합니다.